김하성의 에프에이 행선지는 어디인가? 유력 후보들 줄어들며 선택의 기로에 선 코리안 유틸리티 스타. 이천이십사 년 겨울 메이저리그의 에프에이 시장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 특히 슈퍼 내야수 김하성의 행보는 모든 야구 팬과 구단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에서 그의 이름을 각인시킨 김하성은 이번 비시즌 가장 주목받는 에프에이 선수 중 하나로 그의 다음 행선지가 어디인지가 최대 관심사다. 그러나 LA 다저스와의 연결 가능성이 사실상 소멸되면서 김하성의 선택지는 더욱 좁아지고 있다. 그렇다면 김하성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이고 그는 왜 다저스의 레이더에서 벗어났을까? 지금부터 그 모든 이야기를 파헤쳐보자. 김하성과 LA 다저스, 왜 성사되지 않았나? 김하성과 다저스의 연결 가능성은 한때 가장 논리적이고 유력한 시나리오로 여겨졌다. 다저스는 이천이십사 년 시즌을 끝으로 내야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자 했고 김하성은 완벽한 카드로 보였다. 그의 뛰어난 수비 능력, 타격 성장, 그리고 무엇보다 다재다능한 내야 포지션 소화 능력은 다저스의 유틸리티 철학에 완벽히 부합했다. 하지만 다저스는 무키 베츠를 유격수로 활용하겠다는 파격적인 결정을 내렸다. 이는 김하성 영입 가능성을 실질적으로 차단한 첫 번째 요인이다. 엠브이피 출신의 베츠는 내야와 외야를 오가며 멀티 포지션의 정수를 보여줬다. 특히 이천이십오 시즌부터는 아예 유격수로 시즌을 시작하겠다는 다저스의 계획이 확정되면서 김하성에게 다저스는 더 이상 현실적인 선택지가 되지 못했다. 게다가 다저스는 토미 에드먼을 중견수로 전환하면서 내야 라인을 고정시키는 작업을 완료했다. 내야에서의 선택지가 폭넓어짐에 따라 김하성을 영입하지 않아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라인업을 구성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이는 다저스가 에프에이 최대어 중 하나였던 윌리 아다메스 대신 김하성에게도 큰 관심을 보이지 않은 이유와 일맥상통한다. 현재 김하성이 선택할 수 있는 구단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 그의 최대 장점인 수비 능력과 멀티 포지션 소화 능력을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팀을 찾는 것이 관건이다. 김하성에게 현실적으로 남아있는 선택지는 어디일까? 컵스는 이번 비시즌 내야 보강을 위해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특히 주전 이루수와 유격수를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선수는 컵스에게 최적의 카드다. 김하성의 입단은 컵스의 내야진을 단단히 하며 타격에서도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레드삭스는 역사적으로 뛰어난 유격수를 배출해왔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유격수 자리에 공백이 생기면서 이를 채울 선수를 찾고 있다. 김하성이 가진 안정적인 수비력과 팀플레이 스타일은 레드삭스의 니즈에 딱 맞아떨어진다. 흥미롭게도 다저스의 라이벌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김하성 영입전에 나설 가능성도 있다. 이 팀은 내야 보강과 동시에 다저스를 견제할 수 있는 카드를 원하고 있으며 김하성이 그 역할을 할 수 있다. 김하성의 에프에이 시장 가치는 단순히 그가 기록한 숫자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내야수로서 골드글러브를 수상한 유일한 한국 선수일 뿐만 아니라 매 경기에서 보여준 근성, 노력 그리고 팀에 대한 헌신은 모든 구단이 높이 평가하는 요소다. 김하성은 내야 모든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췄다. 특히 유격수와 이루수 포지션에서의 그의 존재감은 이미 메이저리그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의 수비 범위와 정확도는 단순한 통계를 넘어서는 영향력을 발휘한다. 이천이십사 시즌 김하성은 타격에서 또 한 번 진화했다. 장타율과 출루율이 모두 상승하며 그는 공격에서도 팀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선수임을 입증했다. 이는 에프에이 시장에서 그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요인이다. 김하성은 한국 선수 특유의 성실함과 겸손함으로 클럽하우스에서도 훌륭한 팀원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러한 리더십은 그가 새로운 팀에서 빠르게 적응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의미한다. 김하성의 에프에이 행보는 이제 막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 LA 다저스와의 연결 가능성은 소멸했지만 이는 그가 다른 팀에서 더 큰 가치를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의미한다. 그의 선택은 단순한 계약을 넘어 메이저리그 내에서 한국 야구의 위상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김하성이 어떤 팀과 계약을 맺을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그의 능력과 가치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 메이저리그에서 유틸리티 플레이어로 최고의 가치를 입증한 그는 이제 에프에이 시장에서 자신의 가치를 최대로 끌어올릴 기회를 맞이했다. 김하성의 다음 행보는 그의 커리어에 있어 또 다른 전환점이 될 것이며 야구 팬들에게도 큰 흥미를 선사할 것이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